여보! 잘 따고 있었어?
천천히 와야지. 이렇게 빨리 오면 옆에 나무를 다 치잖아.
아, 괜찮아.
괜찮은 게 아니라 이 나무 하나에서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는데 이게 나무 하나가 무너지면 어떻게 되게.
아, 아, 그 여보가 끌어. 아침부터 난리야. 야, 같이 농사 짓겠어?
빨리빨리 가, 빨리 출발.
다 안 땄어.
차 출발합니다.
다 안 땄다고.
빨리 가세요.
아!
더 가세요. 더, 더 가세요. 더, 더. 저기 끝에 가서 따세요.
입을 막아버려.
겉으론 티격태격하지만 애정이 뚝뚝 묻어납니다.
에, 성우야, 이런 거 따지 마요. 이거 <laughs> 안 돼요. 조금 빨간 거야.
아, 진짜?
빨간 따야 돼요. 이거 못 써.
어, 어, 내 눈엔 빨간데?
이거 버려야 돼.
<laughs> 이거 안 돼?
이거 안 익었어.
아, 진짜?
아, 따지 마.
아, 빨간 거 좀 더?
아, 조금 빨간 거.
이, 어.
말 안 들으면 좀 때리면서 가르쳐라.
그렇게 때려주면 안 돼요.
어? 게을르면 자세가 안 돼 있어. 말대꾸를 또 따박따박하고.
아, 좀 조용히 좀 해!
다, 다음부터 이런 거 따지 마.
네.
이거 빨간 놈만 이런 거 볼 때도 너무 이쁜다.
아, 빨간 거?
좋아야 돼.
어.
어, 이거 먹으면 더 맛있어.
알겠어. 먹어볼게, 내가 그럼.
또 먹!
<laughs> 왜?
야, 두 개 따서 하나 먹으면 어느 세월에 다 딸래.
담아야 되니까.
봐, 이거 딸 때 흙을.
그러니까 우리 내가 면장갑을 안 껴서 그래.
그러니까 일할 자세가 안 됐단 거지.
그 면장갑, 면장갑 끼자 이거 생각해보니까.
무슨 생각으로 이 하우스로 들어오는 거야? 그건 먹을 생각으로 들어오는 거지.
아, 진짜 좀 입 좀 다물어. 아, 이거 줄게 내가. 자, 꼭지 따줄게.
응.
조용히 해. 우리. 여보, 이거 왜 이렇게 밝지?
그게 다 네가 딴 거야. 아까 그래서 탄, 찬다라 톤난 거 아니야.
이거 너무 밝다. 이거 안 익었다.
이제 딱 보니까 색깔을 알겠지. 대보니까.
여보, 여보도 되게 베테랑처럼 얘기하는데 여보도 지금 나보다 더 일 안 한 지 더 얼마 안 됐잖아, 이런지.
나는 그래도 경력직이야.
어렸을 때부터 봐온 게 있으니까.
어, 당연하지.
이게 내가 딴 건가, 그럼?
응? 밝은 거 다 네가 딴 거지.
이- 이건 너무 빼놓자.
어?
이거 너무 안 익었다.
그거 빼놓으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할 건데?
저거? 여보가 먹어.
이거 봐. 토마토를 판매를 할 생각을 해야지 집에서 먹을 생각만 하면 되겠니?
하... 내가 농사가 힘든 게 아니라 여보 때문에 힘들어. 어? 농사가 더 쉬운 것 같아.
그러니까 열심히 하라고.
연애할 때는 이쁜 말만 해서 내가 학원 다니냐고까지 했었는데.
연애는 연애고.